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해군의 상륙함 ROKS 천왕봉함 LST 육팔육은 현재 운용 중인 가장 중요한 상륙함 중 하나로 대한민국이 해군 현대화를 추진하며 상륙전 능력을 강화하는 과정을 잘 보여주는 대표적인 전력입니다. 이 함정은 노후화된 상륙함을 대체하기 위해 개발된 천왕봉급 상륙함 시리즈의 선두함으로 최신 기술과 효율성, 전투 능력을 갖추어 병력과 장비, 차량을 전장에서 해안으로 신속하게 투입할 수 있는 핵심 플랫폼입니다. 전투 작전뿐만 아니라 인도적 지원 임무까지 수행할 수 있어 다목적 전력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번 리뷰에서는 설계, 제원, 특징, 그리고 전략적 역할까지 세부적으로 살펴보며 이 함정이 왜 대한민국 해군과 동북아 해양 안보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지에 대해 설명합니다. 천왕봉급 상륙함은 기존 고준봉급 상륙함보다 속도, 항속거리, 탑재 능력이 대폭 향상된 함정으로 개발되었습니다. LST 육팔육 천왕봉함은 해당 급의 첫 번째 함정으로 이천십삼 년 진수 후 이천십오 년에 정식 취역했으며 이천이십육 년 현재는 여러 차례 업그레이드와 운용 경험을 통해 더욱 현대화된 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만재 배수량은 약 칠천 톤으로 이전 세대보다 훨씬 커졌으며 길이 약 백이십칠 미터, 폭 십구 미터, 흘수 약 오 미터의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덕분에 대규모 병력과 장갑 차량, 그리고 헬리콥터까지 수송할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천왕봉함은 완전 무장한 해병대 병력 약 삼백 명을 태울 수 있으며 전차나 장갑차 이십여 대를 적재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 한 척의 배로도 상당한 규모의 상륙작전을 지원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웰덱을 갖추고 있어 공기부양정, 엘씨에이씨, 이나 상륙돌격 장갑차, 에이에이브이를 직접 바다로 투입할 수 있으며 함정 상부의 비행갑판에서는 유에이치 육십 블랙호크나 차세대 해병대 공격헬기 등의 이착륙이 가능합니다. 이처럼 해상과 공중 양쪽에서 동시에 병력과 장비를 투입할 수 있다는 점은 전투 상황뿐만 아니라 재난구조 작전에서도 유연성을 제공합니다. 추진체계는 사 기의 디젤 엔진으로 구동되며 최고 속도는 약 이십삼 노트, 순항 속도는 십팔 노트 수준입니다. 이는 상륙작전에서 요구되는 기동성을 충분히 충족시켜주며 항속거리는 약 팔천 해리로 장거리 작전도 가능하게 합니다. 이 덕분에 대한민국 해군은 원해 작전과 국제연합훈련에도 무리 없이 참여할 수 있습니다. 무장면에서 천왕봉함은 주력 전투함이 아니기 때문에 방어무기가 제한적이지만 사십 밀리미터 함포 이 문과 이십 밀리미터 기관포 여러 정을 탑재하여 근접 방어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여기에 전자전 장비와 레이더가 더해져 위협을 조기 탐지하고 호위 구축함 호위함과 연계 작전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천왕봉급은 설계 단계에서부터 다목적성을 염두에 두었습니다. 전시에는 대규모 상륙 전력을 투입할 수 있지만 평시에는 재난 구호와 국제적 인도 지원 임무에도 투입됩니다. 실제로 천왕봉함은 여러 차례 인도적 작전에서 구호물자를 수송하거나 인명을 대피시키는 임무를 수행했으며 연합훈련에서는 물자 보급기지 역할을 해왔습니다. 넓은 적재 공간과 헬기 운용 능력, 그리고 병력 수용 능력 덕분에 위기 상황에서 이동식 물류 거점으로 기능할 수 있습니다. 함정 내부는 병력의 생활 편의와 효율적인 임무 수행을 고려해 설계되었습니다. 과거 함정에 비해 숙소와 의료시설이 개선되었으며 공조 시스템이 갖추어져 장기간 작전에서도 병력 피로도를 줄일 수 있습니다. 자체 보급 능력도 뛰어나 장기간 독립작전이 가능합니다. 또한 천왕봉함은 상륙작전 지휘함으로서의 역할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첨단 통신 장비와 전술지휘 체계가 설치되어 있어 함상에서 실시간으로 상륙정, 헬기, 지상군을 통합 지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통합 전술 운용 능력은 복잡한 상륙작전 성공의 핵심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현재 천왕봉함은 미 해군, 일본 해상자위대 등 우방국 해군과의 합동훈련에 지속적으로 참여하며 그 능력을 입증해왔습니다. 대한민국 해병대의 상륙 전력과 함께 운용되어 한반도 주변 해역뿐 아니라 국제 무대에서도 중요한 전략적 자산으로 평가받습니다. 동북아 해역의 긴장이 높아지는 가운데 이러한 상륙함의 역할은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북한의 위협은 물론 중국의 해양 영향력 확대에 대응하기 위해 대한민국 해군은 신속한 병력 투입 능력을 보유해야 합니다. 천왕봉급은 도서방어, 신속 증원, 해외 평화 유지 활동 등 다양한 임무에서 전략적 가치를 발휘합니다. 구체적인 제원을 다시 정리하면 만재 칠천 톤급 배수량, 최고 속도 이십삼 노트, 항속 거리 팔천 해리, 병력 삼백 명 수송, 전차 이십 대 적재, 헬기 운용 가능 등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수송선이 아니라 현대전에 최적화된 다목적 전투 지원 플랫폼임을 보여줍니다. 기술적으로도 천왕봉급은 과거 세대 함정과 큰 차이를 보입니다. 디지털 전투체계, 최신 항법 장비, 전술 지휘 시스템을 통합하여 복잡한 전장에서 효과적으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스텔스 설계는 아니지만 레이더 반사면적 알씨에스를 줄여 탐지 확률을 낮췄습니다. 무장은 제한적이지만 호위 전력과 함께 편제될 경우 그 효율은 극대화됩니다. 대한민국은 향후 대형 상륙함인 독도급 강습상륙함과 함께 천왕봉급을 계속 운용하여 다층적 상륙 능력을 구축할 예정입니다. 독도급은 대형 헬기와 지휘 기능을 담당하고 천왕봉급은 병력과 차량을 직접 해안에 투입하는 역할을 맡아 상호 보완적 운용이 가능합니다. 이는 대한민국 해군이 다양한 시나리오에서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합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이천이십육 년 천왕봉함 엘에스티 육팔육은 대한민국 해군의 상륙 능력을 대표하는 상징적인 함정입니다.
병력 수송, 차량 및 전차 적재, 헬기 운용, 재난구호, 국제협력 등 다방면에서 활약할 수 있는 다목적 플랫폼으로 향후 오랫동안 대한민국의 전략적 자산으로 운용될 것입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육 천왕봉함 LST-686 상세 리뷰였습니다. 대한민국 해군의 최신 전력과 첨단 무기 체계에 대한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MA auto reviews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대한민국 해군